미래 시제. 자, 일단 여기 있는 애들은 다 뭐뭐 할 것이다 또는 뭐뭐일 것이다. 자, 한국말로 요런 뜻으로 그냥 바로 해석을 하면 되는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will이라는 동사를 쓰는 거야. 근데 will은 우리가 배웠겠지만 조동사야. 따라서 조동사 다음은 동사 원형이 나와줘야 된다. 요걸 기억을 하시고, 근데 동사 원형도 항상 뭐가 있냐? 일반 동사가 있는 거고 비동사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일반 동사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원형을 써주면 되는데 비동사는 무조건 뭐다? 무조건 be다. 비동사는 얘는 동사 원형이 무조건 be다는 거를 혹시나 까먹으면 안 되고, 다 밑에 보시면은 be going to인데, 자, 뭐 대화로 외국인들하고 대화할 때는 will 대신에 be going to를 더 많이 써. 근데 얘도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되는데 여기 있는 to가 to 부정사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 전치사 to가 아니라 to 어디 어디로 그런 뜻이 아니라 to 부정사의 to니까 이 be going to가 뭐 가는 중 이렇게 해석을 하면 절대 안 된다. be going to가 to 부정사면 옆을 볼게. 그냥 바로. 자, 잭이라는 애가 주어야, 그지? 잭이라는 애가 자, is going to 뭐 가는 중이다 그러면 안 되는 거야. 할 것이다. 자, 뭐 할 거야? 이 to play, 플레이를 할 것이다. 테니스를 칠 것이다. 샘과 함께 이번 주에. 그래서 미래의 계획을 나타내는 말이야. 다시 위에 가보면, 자, 여기 다시 가보면, 자, 일. 미래에 일어날 동작이나 상태를 예측한다. 다음에 두 번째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 뭐뭐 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낸다. 뭐 크게 뭐 will이 의지를 나타내고 be going to 밑에 여기는 be going to 밑에 얘네들은 계획을 나타내고, 뭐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학습하는 데에서는 굳이 따지지 않고 외국인한테도 외국인이 알아서 알아들을 거야. 그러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상관은 없다. 자, 첫 번째 일 번 보시면, 자, 이렇게 show가 동사 원형이 나왔어. 그럼 will이 나와서 조동사 동사 원형 이렇게 돼서 볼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줘야지. 다음 going to have, 여기서 항상 to 부정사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줘야 돼. 그러면 to 부정사네. 그러면 주어가 you니까 are you going to, 자, 물음표 의문문이니까 be going to가 are이 앞으로 튀어나온 거지.
세 번째 will이니까 go. 다음에 going to play 보니까 we are going to play 이렇게 돼야 되지. 다음에 to teach니까 to 부정사니까 I am going to teach 이렇게 돼야 되지. 다음 요건 will join 이렇게 돼야 되지. 다음에 칠 번은 to 부정사가 있으니까 I am not going to be going to 이렇게 돼야지. 뭐뭐 할 것이다. 다음 나의 할아버지가 be going이 아니네. Sorry. 자, 여기 가보니까 be네. 그러면 will be로 돼야지. 구 번 going to 부정사니까 I am going to 부정사. 다음 십 번 open 동사 원형만 있으니까 I will open. 자, 이렇게 돼야지. 다음 그림을 보고 가로 안에 단어와 be going to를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세요. 문장을 완성해보래. 자, 일단 이 번 같은 경우는 물음표가 들어갔으니까 be going to가 be가 be going to의 be가 앞으로 와야지. you니까 are를 먼저 써야겠네. 그지? Are you 다음에 going to. 다음에 위에 그림을 보니까 신발을 사는 건가 봐. going to buy. 자, 이렇게 하면 되지. 다음 삼 번 나의 엄마는 엄마니까 is를 써야지. 그지? 한 명이니까 going to 다음 give. 자, 여기서 공부를 좀 지금 똑똑한 친구들은 이 give 우리 배웠지? 수여동사. 나에게 자전거를 생일로 생일에 사형식으로 쓰인 것도 알면 이게 I O D O 요걸로 쓰였다. 요거까지 알면 완벽하고 사 번 자, 윤희와 지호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네. 자, are going to 다음 study 동사 원형. 다음 오 번 it이니까 it is going to. 자, 먹구름이 꼈네. 비가 올 것 같대. Rain. 다음 Ted is going to 칠하는 거지. Paint. 여기까지.